라고 보는 사람들도 뭔가 그거에 대해 좀 느끼지 않을까요?
어. 자, 제가 소개하겠습니다.
에.
여자친구의 노트북에서 권태기를 권태기를 검색한 흔적을 발견했습니다.
이거 웃긴 얘기가 아니지. 뭐, 뭐.
어떻게 노력하네 여친이. 설마 권태기가 온 걸까요?
응.
대놓고 물어봤다가 이라고 대답을 할까봐 두려운데 뭐라고 물어봐야 할까요?
음.
물어봐.
뭘 물어, 물어보지 마.
됐어요. 권태기가 영어를 뭐지? 이러면서 검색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지금 권태기 극복이라고 썼으면은 사실 조금 더 위험해요. 아, 권태기를 왜 척했어요? 권태기를 극복하고자 친 거 아니겠습니까?
아니, 극복은 더 차이 나지 않나? 극복.
남이 여자친구한테 뭐라고 물어봐야지.
몇 살인지 궁금해. 권태기.
여자가 남자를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자기보다 낫다고 생각을 한 거거든? 그러면 끝나는 거야. 진짜로 나- 여자는 남자를 항상 존중해줘야 돼. 아, 남자를 존경해야 돼. 진짜로. 배울 점도 있어야 되고 항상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이미 그런 느낌을 못 느끼는 거지.
넌 어떡해? 친구 남자친구의 바람 봤어.
에?
그러니까 친구의 애인이 바람하는 거 봤어. 바람 피는 거 봤어.
친구의 애인, 친구의 여자친구, 내 친구의 여자친구가?
여자친구, 어.
말해야지. 그래서 야야야야야, 네 여자친구 바람 펴 진짜 구라안 치고 이러면서 막.
근데, 근데, 근데 친구가 좋아할 수 있어. 친구가 애초에.
아니 친구를 위한다는 말을 해야지 어떻게.
근데 걔는 그래도 그게 좋아.
아 그럼 친구를 주 패야지. 정신 차리라고 하면서.
보내주십시오.
얘기를 해주면, 해주되 말을 해준다?
난 무조건 말할 건데? 당연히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막 미쳐있으면은 신경도 안 쓸걸?
동갑 남자친구와 이 년째 연애 중인 스물다섯 살 고민녀입니다.
지 알아서 하라 그래. <laughs> 아 일단 말은 해주고 지 알아서 선택하라 그래.
일단 말해줘?
미쳐 있으면은 뭐 지가 말을 해도 뭐 알아서 하겠지.
안 듣겠지?
어 지가 뭐 하겠지. 그러면 뭐냐, 에휴 니, 니 팔자다 이러고 그냥 냅두는 거지 뭐.